안녕하세요. 오늘은 와이프가 놀러 갔습니다. 외박을 하고 온다 해서 내일 돌아와요. 그래서 오늘은 자유다! 일단 자유를 만끽하려면 집구석부터 좀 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집 청소를 안 해놔서 설거지도 <laughs> 저만큼 쌓여있고, 청소를 먼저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이제 설거지 남았네요. <laughs> 빨리 하고 나갑시다. 다 했습니다. 아, 깨끗해. 네, 깨끗하게 됐으니까 씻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다 끝냈고 마트를 먼저 들리러 가겠습니다. 마트 들렸다가 점심을 먹고 간식도 먹고 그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오네요. 이런 씨. 아, 비 오면 안 되는데.
빙수가 라떼가 돼버렸어. 말차 라떼가. 아이씨. <laughs> 1인 손님은 안 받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받는데 사람이 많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맛보고 싶었는데 되게 웨이팅도 있고, 또 와이프랑 오면은 그때 나중에 와이프 돌아오면 그때 다시 가보겠습니다. 저기는. 집이 최고네. 너무 힘들다. 아이고, 집이 최고요. 초밥이 엄청 싸길래 4,800원이요. 겁나 싸죠? 이거 저녁밥으로 먹고 맛있는 낙지볶음 이거 먹어야지. 말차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초밥이랑 같이 먹을 말차. 요거 맛있습니다. 요거 진짜 맛있어요. 우유에 타 먹으면 더 맛있어요. 아이스로 먹을 거라서 일단 이걸 녹일 수 있게 준비를 좀 해주세요. 이게 양이 제법 되거든요. 20g이에요. 한 봉지에. 한 봉지만 타서 먹어도 맛있어요. 아, 얼음. 얼음 뭐 많이 할 필요 없어. 여기서 우유는 조금만. 그 전에 일단 말차부터 좀 녹이고, 말차도 물 조금만 타야 돼. 물이 너무 많으면은 말차가 밍밍해져요. 그냥 말차가 녹을 수 있을 정도로만 요 정도? 진짜 작죠? 종이컵 한 반 컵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약간만, 우유 약간만, 진짜 약간만, 얼음 살짝 잠길 정도? 요 정도? 요 정도만 하고 뜨거워진 말차를 이제 부어주는 거죠. 다 싹싹 긁어서 잘 섞어주면, 요거랑 컴퓨터 앞에서 먹어야죠. 또 컴퓨터 앞에서 먹는 맛이지 않겠습니까? 아까 제가 쿠키를 사온 걸 하나 벌써 먹어버려서 좀 지저분해졌는데 좀 치우고 먹어봅시다.
오, 나름 뭐 새우도 있고 캘리포니아 롤 이거는 좋아하진 않긴 한데 뭐 새우도 있고 나름 뭐 괜찮네. 5,000원인데 뭘 따지겠어요. 자, 일단은 새우 먼저 먹죠. 어차피 마트 초밥이잖아요. 맛을 먹는 게 아니잖아. 난 근데 맛있어. <laughs> 난 맛있어. 아, 너무 맛있다. 아, 라떼 한번 먹어볼까요? 얼마나 잘 됐나? 아, 유부초밥. 맛있다. 이거 달달하고 짭짤하니. 오늘 밖에서 제대로 한 게 없어. 라멘 먹으러 간 거 빼고는. 근데 라멘도 그렇게 맛있지 않았어요, 사실. 그리고 <clears throat> 말차 빙수 먹으러 갔는데 손님이 너무 많아서 1인 손님을 안 받는다 해서 어쩔 수 없이 말차 빙수는 또 못 먹었고. 아니 뭐 별로였다는 게 맛이 없었다는 건 아니고 맛있었습니다, 다. 그리고 아, 요거는 그래도 성공적 했네. 쿠키 사러 간 거. 그리고 쿠키 사고 노래방 갈라 했더니 코인 노래방, <laughs> 카드 되는 코인 노래방을 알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는 근데 오픈을 안 했고, 그리고 그래서 시내에 있는 코인 노래방 다른 데로 갔더니 다 현금만 받고. 왜 쿠키 진짜 두껍죠? 이만해. <laughs> 거의 모닝빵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아, 과장하면. 바삭한 쿠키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우리 와이프는 바삭한 쿠키 좋아하는데 저는 촉촉한 쿠키 좋아하거든요. 안에 초코칩도 엄청 많이 들었어요. 이 쿠키는 좀 초콜릿이 많이 뒤로 갔어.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다. 자, 이제 치우고 씻고 마저 게임하면서 자유를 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끝!